안녕하세요. 내과식당TV 정석구입니다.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는 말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 속담과는 다르게 여름에도 감기에 걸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 여름 감기의 원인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 5월, 6월에는 감기가 줄어듭니다. 여름이 시작되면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감기에 덜 걸린다고 느끼죠. 그렇다면 이러한 여름철 감기의 주 원인이 무엇일까요? 바로 온도차입니다. 에어컨, 선풍기 등 냉방기기를 사용하면서 실내외 온도차이가 커지면서 이것이 인체의 면역력을 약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여름철 면역력 저하의 주범으로 에어컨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에어컨은 차고 건조한 공기를 만들어 코 점막을 마르게 해서 또한 면역력이 더 떨어지게 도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용 선풍기를 얼굴 가까이에 갖다 대면 호흡기 점막이 직접 마르게 되어 감기에도 또한 취약해지게 됩니다. 여름 감기가 아이와 여성에게 치명적이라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우선 여름 감기는 다양한 감기 유발 바이러스 중에 봄과 여름, 가을에 유행하는 라이노바이러스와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특징과 연관이 됩니다. 이 바이러스는 기침, 목 통증 등의 호흡기 증상뿐만 아니라 두통, 식욕저하, 몸살 등의 전신적인 증상을 유발합니다. 파라인플루엔자 같은 경우에는 소아에서는 크룹의 가장 흔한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성인에서는 기침, 쉰목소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여름 감기가 소아와 여성에게 많이 불편함을 유발하는 이유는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키가 작은 어린이나 영유아는 차가운 공기에 더 많이 노출되게 됩니다. 그래서 에어컨 바람이 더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몸이 차가워지면 혈액순환에 영향을 주어 생리통이 심해질 수가 있고 감기 증상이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여름 감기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로 온도와 습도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내외 온도차를 5도 이내로 유지하고 실내 습도는 40에서 50%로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호흡기 점막의 건조를 막기 위해서 하루 7잔 내외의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체온 유지가 필요합니다.
바람막이 점퍼나 스카프 등 여벌의 옷을 휴대하여 항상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음식을 선택할 때 찬물이라든가 아이스커피와 같은 차가운 음식 대신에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환기와 청소가 중요합니다. 냉방 중이더라도 환기를 자주 시키고 에어컨 필터를 청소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잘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술과 담배, 커피 같은 수면을 방해하는 요인을 제거하고 통풍이 잘 되는 잠옷과 침구를 선택하여 쾌적한 잠자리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과일, 채소, 그리고 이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름 감기의 원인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름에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면역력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예방법들을 잘 실천해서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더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